예, 지금 보시는 타프는 인디캠핑 T 육백 모델입니다. 메인에서 메인까지 거리가 칠 미터, 그 다음에 사이드에서 사이드가 육 미터가 되겠고요. T 칠백은 칠 미터 칠 미터, 그 다음에 T 칠오공은 칠 미터 칠 미터 오십, 이렇게 대형 타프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네, 가까이 가서 한번 보실까요? 예, 원단은 삼백 디 고밀도 디티와이, 그 다음에 ripstop 원단입니다. micro ripstop이라고 <laughs> 얘기를 하는데요. 이 밀리미터 간격의 촘촘한 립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어, 보시면 사이드에서 오십 센티미터 거리에 아일렛이 하나 더 있어요. 이거는 이제 접어서 설치할 경우에 편리하시게 저렇게 아일렛을 뚫어 놨고요. 그 다음에 아일렛이 정중앙에 하나, 양, 양쪽에 또 하나씩 이렇게 뚫려 있습니다. 그리고 육백하고 칠백, 칠오공의 차이점은, 어, 사이드 부위에도 오십 센티미터 간격에 아일렛이 하나 더 뚫려 있어요. T 칠백, T 칠오공만 중간에 아일렛이 더 뚫려 있습니다. 그 다음에 비가 셀 경우에 아일렛을 막기 위해서 고무마개도 제가, 어, 그냥 드리고 있고요. 가까이 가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인디캠핑 로고가 딱 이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블랙 코팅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지금 이거 햇빛 전혀 하나도 햇빛이 안 들어오고 있고요. 예, 스마트폰 라이터로 한번 시험을 해 보셨죠. 가까이에서 빛을 비춰도 전혀 빛이 투과되지 않는 아주 특수 블랙 코팅된 원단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모서리 D링, D링이 이렇게 두 개가 달려 있습니다. 오십 센티미터 간격에도 마찬가지 D링이 달려 있고요. 예. 그 다음에 메인, 메인 부분에도 D링이 두 개가 달려 있고요. 네, seam sealing 상태 아주 튼튼하고 고급스럽게 seam sealing이 되어 있습니다. 네. 코팅 상태 뭐 전혀 문제 없습니다. 아주 양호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중간 부분 역시 중간 부분에도 이렇게 D링 삼각고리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네. 지금 햇빛이 굉장히 강하게 비치고 있는데요. 네, 그림자 보시면 아시겠죠? 네. 그림자도 굉장히 어둡게 잘 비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라쳇, 인디캠핑 라쳇, 그 다음에 easy drill peg로 이렇게 고정을 시켰습니다.
예, 폴대 높이는 삼 미터로 했습니다. 삼 미터. 예, 원단의 높이가, 원단의 길이가 육백 미터이기 때문에 절반으로 따지면 삼백이거든요. 그래서 폴대 높이를 삼백으로 설치를 하였습니다. 삼 미터 이십까지 올라가는 육각 슬라이드 폴대가 되겠습니다. 네. 그림자, 오. 지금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고 있는데요. 인디캠핑 로고도 있고, 그리고 한쪽에는 사이드에는 라인 스토퍼, 메인에는 로프 라쳇 이렇게 설치를 하였습니다. 네, 이쪽에서 봐도 사이드, 그 다음에 오십 센티미터 간격의 아일렛이고요. 코팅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그리고 사이드 쪽에 정중앙에 역시 이렇게, 네, 햇빛 바로 밑에서 지금 보고 있는데요. 네, 햇빛 보이시죠? 바로 저기 서 있는데 완전 블랙입니다. 그 다음에 원단 상태를 한번, 재봉 상태 한번 볼까요? 봉제. 네, 국내에서 직접 제작을 한 거고, 네, 봉제 상태 굉장히 튼튼하고 꼼꼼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아주 꼼꼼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인디캠핑 로고. 네, 이 정도면 뭐 충분하겠죠? 이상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